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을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이 세대를 무엇에 비기랴? 장터에 앉아 서로 부르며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과 같다. 우리가 피리를 불어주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을 하여도 너희는 가슴을 치지 않았다. 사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자 저자는 마귀가 들렸다 하고 말한다. 그런데 사람의 아들이 와서 먹고 마시자 보라, 저자는 먹보요 술꾼이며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하고 말한다. 그러나 지혜가 옳다는 것은 그 지혜가 이룬 일로 드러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어디선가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지 않을까 합니다. 이 사람은 보고 싶은 것만 본다. 혹은 뭐 사람은 믿고 싶은 것만 믿는다. 라는 형식의 말, 말입니다. 예전에 어떤 연예인이 유명한 대학교에 다니고 졸업까지 했는데 사람들에게 졸업장을 보여주고 학창시절 학교에서 찍었던 동영상까지 보여줬는데도 그것은 미리 정교하게 만들어 놓은 가짜, 거짓이라며 믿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이비 종교인들이 종말이 올 것이라고 믿으라고 소리치지만 정작 믿는 사람들은 뭔가 좀 정해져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또 조금 예민한 부분이기는 하지만 요즘 나라가 어수선하잖아요. 정치권, 탄핵, 윤석열 대통령, 내란, 국민의힘, 계엄 등과 같은 단어는 민감하고 뜨거운 감자가 됐습니다. 얼마 전 교구에서는 천주교 인천교구 사제단 이름으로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촉구합니다라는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리하여 이와 관련된 내용을 이 강론하면서 강론대에서 꺼내게 됐는데 어쩌면 벌써 몇몇 분들은 마음속으로 정치 관련 이야기 나오면은 불편하기 시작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성지까지 와서 이런 얘기는 듣고 싶지 않은 거지요. 듣고 싶은 얘기는 따로 있음입니다. 각설하고요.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말만 들으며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게 사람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참된 진리가 밝혀지더라도 바로 그것이 진리임을 깨닫지 못하는 것도 어느 정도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혼란스러움을 겪고야 마는 게 우리네 인생입니다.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세대를 무엇에 비기랴 라고 말하며 말씀하시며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피리를 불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았고 우리가 곡을 하여도 너희는 가슴을 치지 않았다. 그러면서 이것을 세례자 요한의 이야기와 사람의 아들에 대한 것으로 연결해 이어놓으셨습니다. 생각건대 전부 비슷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보고 싶은 대로, 듣고 싶은 대로, 믿고 싶은 대로에서 나오는 입에서 말하는 대로입니다. 세례자 요한의 단식은 마귀가 들린 것이고 예수님께서 보여주는 친교는 먹보여 술꾼이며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라는 프레임은 자신들을 위해 상대에게 씌우는 악의가 담긴 호칭입니다. 뭐 오늘날에도 상대를 깎아내리기 위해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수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혜가 옳다는 것은 그 지혜가 이룬 일로 드러났다고 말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이 마음에 와 닿습니다. 여기저기 빗발치는 악의, 저마다 부르짖는 정의는 현 시대의 혼란스럽고도 어수선한 상황을 반영하고 있지만 이 안에서, 이 안에서도 하느님의 선의는 당신 뜻대로 흐르고 있고 결과적으로 주님의 뜻대로 열매를 맺게 될 것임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우님들께 말씀드립니다만 교우님들께서는 격렬한 세상의 흐름에서 이리저리 휩쓸리지 않도록 내면의 말씀의 기둥을 잘 세워놓고 있도록 하십시오. 상황에 따라, 기분에 따라, 본능에 따라 말하고 행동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또 이리저리 계산하는 가운데 인생 뭐 있겠어? 라는 생각으로 욕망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그저 지혜롭게 진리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신앙인의 모습으로 자리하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말씀과 성령 안에서 희망을 향해 걸어가십시오. 부디 희망의 하느님께서 교우님들이 걷는 신앙의 여정을 지혜가 이룬 일로 드러나는 올바름의 순례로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